오늘은 어디로 갑니까?
오늘은 저희가 캐리비안 베이를 가죠.
저희가 이제 워터밤의 도파민에 못 이겨 캐리비안 베이까지 섭렵하러 갑니다. 얼마 만에 가시죠?
캐런베이요? <laughs> 캐리비안베이.
캐리비안베이. 예. 얼마 만에 가시는 거예요?
아, 한 진짜 10년 넘은 것 같아요. 아마 마지막으로 간 게 초등학생 때?
거의 10년 만에 가는 거네요.
10년도 넘었죠. 그쵸.
그렇게 나이 많이 드셨나요?
시간이 참 빠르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준비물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.
준비물이요. 미리 챙겼거든요. 일단 수영장이잖아요.
네.
뭐가 필요할까요?
팬티.
예? 수영복.
아, 수영복.
<laughs> 수영복 이렇게 챙겼고요.
아, 예.
그 다음에 거기가 또 바닥이 엄청 뜨겁대요. 그래서 맨발로 걸어다니기 힘들다고. 그래서 아쿠아 슈즈, 이건 쿠팡에서 샀고요. 그리고 또 방수 케이스 꼭 필요하죠. 핸드폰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방수 케이스 샀고, 그 다음에 뭐 가서 쓸 모자도 챙겼고, 그 다음에 뭐 선크림하고 뭐 샴푸 이런 거 챙겼습니다.
혹시 수건 안 챙기나요? 수건?
수건 챙겨야 돼요?
아니, 수건 챙겨야죠. 거기 제가 알기로 2,000원인가 3,000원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가져갈 바에는 그냥 가서 빌리는 게 낫지 않나?
아, 또 그럴 수도 있겠네요.
그쵸?
예, 뭐 2, 3,000원.
그쵸.
역시 부자다.
아, 부자 아닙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저희가 어느 정도 걸리죠?
아까 보니까 한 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
저희가 오후권이었죠?
그쵸?
또 근데 이제 초등학생들이 방학을 해서
맞아요. 아, 또 방학을 했더라고.
그 줄이 엄청 길 것 같은데,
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요즘에 보니까 약간 워터밤처럼 가수들이 공연을 하더라고요. 캐리비안 베이에서. 근데 오늘은 그 공연이 없는 날이라 그나마 좀 사람이 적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어쨌든 이제 초중고 학생들이 이제 방학을 해서 좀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해요.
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성수기니까 이제 8월에 오시는 분들에게 이제 좀 정보도 제공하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촬영하고 오겠습니다.
그치. 그렇죠. 좀 재밌게 놀고 오죠. 이제 저희가 캐리비안 베이에 도착을 했습니다.
유후!
이제 벌써 도착을 했는데 3시예요, 시간이. 저희가 예상 시간보다 조금 늦긴 했는데 오늘 되게 사람이 많아요. 그리고 또 날씨도 되게 뜨거워서 물놀이 하기 좋을 것 같고, 또 보니까 원피스랑 또 콜라보를 하고 있더라고요.
안 보이는데요?
저기 보면 원피스가 있어요.
안에 뭐 더 이쁘게 해놨겠죠?
뭐 안에 들어가면 또 있을 것 같아요.
빨리 들어가시죠.
또 빨리 들어갈까요?
더 죽겠어요. 예, 빨리 들어가요.
가봅시다.
예. 걸어와, 걸어와. 여기 밑에 물이 흐르고 있어.
아니, 그럼. 저희가 이제 메가스톰에 왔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줄이 너무 길어요.
말도 안 됩니다.
맞아요.
160분이에요. 160분.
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 패스를 사서 줄 없이 바로 탈 수가 있는데, 혹시 타보셨어요?
타봤죠?
별로 안 무서워요.
하나도 안 무서워요.
저도 원래 겁이 없어갖고 뭔가 좀 기대가 됩니다.
한번 보시죠. 한번 보시죠, 그럼. 들어가요.
바로 갈까요?
예.
와, 너무 덥다. 근데 이게 무서운 거야? 별로 안 무서워.
저희가 지금 메가스톰에 왔거든요.
네,
저희는 큐패스인가 뭐 플래닛을 써가지고 바로 올라왔습니다.
맞아요. 현질을 해지.
예. 그냥 너무 높아요.
아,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다.
사실상 이거 기다릴 바에 현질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맞아, 현질하는 게 시간도 아끼고.
그거 있는데?
지금 코에 땀 났나요? <laughs>
아, 잠 가만히 있어봐요.
아, 심하다 너무. 아, 이거 너무 무서워.
Let's go, let's go! Let's go!
Let's go!
아, 너무 재밌던데요.
얼마나 재밌었어요?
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.
완전 그냥 아기로 돌아간 것 같던데요?
<laughs> 아니, 제가 또 그런 스릴 좋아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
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릴 넘버 2를 즐기러 어디로 왔죠?
여기가 이제 서핑 라이드인가요?
서핑 라이더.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서핑을 이제 탈 수 있는, 경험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.
저 서핑은 처음이에요. 근데 어떻게 하는지 감도 안 와갖고 아니, 일단 뭐 해보죠.
일단 뭐 해보는 거죠. 네.
출발! 네, 내려와서 꼭 고기를 버티시면 될 텐데. <laughs> 그 고기가 쉽지 않죠. 아쉽지만 여기까지 입구 근무자에게 보드 안전하게 넘겨주세요.
네, 맞아요?
어려운데?
바로 모셔볼게요.
어려운데요?
전 일부러 빨리 나왔거든요.
어려운데요? 어려운데요?
전 일부러 빨리 나온 거거든요.
어렵던데요?
<laughs> 오케이, 밥 먹으러 가시죠.
밥 먹으러 가죠.
네, 생각보다 어렵죠. 재밌긴 했습니다.
맞아요.
줄도 짧아가지고
아, 아쉽다.
그 앞에 한
아쉽다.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약간 불현듯이 약간 그날의 악몽이 떠오른데요. 한 번 더, 한 번 더 하다가 찐막에 찐막에 불안.
에? 아, 진짜 너무 아쉽다, 근데.
오케이, let's go. 이거 사이다 콜라 이거 뭐예요? 이거?
이게 밑에가 사이다고 위에가 콜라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저희 학교 앞에 세븐일레븐이 있었어요.
아, 그 삼릉초 앞에 걷죠.
네, 삼릉초 앞에.
네.
근데 그때 그게 걸프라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네.
그 음료수 통을 사면 음료수를 그냥 마음대로 섞어서 먹을 수 있었는데, 원래 근본 조합은 사이다, 그리고 콜라, 그리고 환타 이렇게 섞어서, 네, 그리고 마운틴듀도 있어야 돼요.
아, 맨 위에 환타로.
<laughs> 그러니까 모든 종류를 다 섞어서 먹어야 하는 게 진짜 진리지만, 오늘 보니까 사이다랑 콜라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아쉬운 대로 이렇게 섞어봤어요.
네. 메뉴는 뭐죠?
또 이런 데 오면 또 근본이 딱 돈가스잖아요.
근본은 국밥 아닙니까?
아니죠. 근본은 돈가스죠.
아, 국밥이죠.
돈가스죠.
국밥이죠. <laughs>
둘 다 근본인 걸로. <laughs> 네?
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아, 저는 국밥이 근본이라 생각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이거 한번 투표 받아보자.
오케이.
이 영상 올라오고 그 저희 커뮤니티 있잖아요.
네.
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. 거기에 한번 투표를 올려볼게요.
오케이.
근데 저는 장담을 하거든요. 무조건 돈가스가 이깁니다.
아, 국밥이지. 남자는 국밥이지. 완전 애견스럽네요.
아니, 또 같이 온 친구가 있거든요. 여기도 돈가스를 시켰어요.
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.
지금 벌써 돈가스 2대 국밥 1이거든요. 벌써 저희가 우세해요.
와, 서러워서 살겄나.
이번엔 뭐죠?
큐브라이드입니다.
이번에도 현질인가요?
그쵸?
<laughs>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현질을 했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 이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
네.
아, 근데 지금 밥을 막 먹었더니 너무 배불러.
현재 튜브라이드 2인용 기준으로 대기시간 60분, 60분입니다.
저희는 60분을 단축을 했어요.
1인용 기준으로는 대기시간 넉넉하게 30분 정도 걸리실
이걸 삼으로써.
들으셨죠? 60분을 내가 그 뭐야 플래닛으로 완료.
현질로.
잘 내려오십시오.
와! 아이, 시시하다. 안 무섭다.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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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와!
맞아요?
지금 아담 PD가 열심히 밀고 있습니다.
이거 맞습니까?
빨리 하세요. 앞으로 let's go! Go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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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! 오, 이제 에스컬레이터 나왔다. <laughs> 이제 여기서부터 자동 모드. <laughs> 오.
잠깐만.
<laughs>
이거 좀 무서울 것 같은데?
에이, 안 무서워. 아니, 내가 옛날에 베트남이었나?
네.
어디 갔었어.
네.
갔었는데 요런 비슷한 게 있었거든?
근데 이거 약간 자세가 민망한데요?
맞긴 해. 게이 아닙니다.
네. 아, 밖에 한번 찍어주세요.
아이고.
아이고야.
아이고야.
아이고야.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네요.
그니까. 아니, 벌써 지금 몇 시지? 6시 반?
지금 3개 탔죠? 저희가? 4개, 어떻게 보면 액티비티는 한 4개는 즐긴 것 같아요.
그치. 이거 렌즈 좀 닦아야겠다.
레전드 상황 발생입니다.
저희 언제 타죠?
지금 무슨 상황이죠?
밑에서 무슨 장치가 고장나서 운행이 중단됐습니다.
이게 뭐였죠? 무슨 블래스트였죠?
와일드 블래스터.
아,
20분 전에 고장났대요.
약간 레전드 상황 발생이거든요.
<laughs> 이거 갑자기 계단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겠죠?
아, 그것도 레전드긴 합니다.
빨리 내려가고 싶어요. 가자! Let's go! 와! Let's go! 와!
와, 끝났어. 아니, 안 가.
마음을 곱게 쓰면 갑니다.
<laughs> 네, 그래, 착한 편입니다.
마음,
네, 착한 편이에요. 저희가 원래 2시 반에 왔어야 되는데 3시에 와서 맞아.
그 트래픽 잼 때문에.
어쩔 수가 없었어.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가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을 줄 어떻게 알아.
그러니까 항상 계획된 대로 되면 그게 인생이 아니죠.
응. 맞아요. 그게 인생이 또 아니죠. 그래서 인생이 또 재밌고. 저희 또 아까 또 타다가 또 사고 나서 잠깐 또 멈춰 있었잖아요.
그쵸.
그게 인생입니다.
지금 제가 밀어드리고 있거든요.
자동차 득템했습니다. <laughs> 아이템.
저희 한 바퀴 돈 거 아닌가요?
Traffic jam.
여기도 트래픽 잼입니다. 추천하십니까?
너무 재밌었어.
구독자분들한테.
혼자?
뭐, 아니, 그러니까 혼자보단 몇 명이서 오는 게 나을까요?
그래도 최소 2명은 같이 와야죠.
두 명?
어우.
좀 아쉽긴 해요.
맞아. 아니, 저희 또 한 번 또 오죠? 저희끼리 따로.
언제요?
네.
언제요?
아니, 뭐, 8월 끝나기 전에?
8월 끝나기 전에?
네. 또 오랜만에 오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
저희가 근데 좀 많이 즐기긴 했어요.
그렇죠? 저희가 시간 대비 좀 알차게 잘 즐겼던 것 같습니다.
또 현질이 있어서 가능했다.
이게 바로 현질의 힘이다.
또 이제 마무리를 이제 유스풀로 하게 됐는데,
아니, 오늘 하늘이 너무 이뻐요. 찍어주세요. 담길진 모르겠는데 이 감성이 너무 이쁘네.
캐비 워터바.
캐비 대 워터밤 둘 다 재밌는데 워터밤.
이제 저희가 이제 거의 7시 반이거든요.
아이, 시간이 너무 빠르다.
근데 또 이렇게 가족끼리 친구들끼리 와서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
되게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친구 사이도 많고 외국인 분들도 많고.
네. 근데 확실히 방학을 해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네, 벌써 끝날 때가 됐는데
네. 아, 너무 아쉽다.
그냥 소감 한번 남겨주세요.
저희가 그래도 좀 알차게 잘 놀았던 것 같아요.
얼마나 알차게 했죠?
시간 대비해서. 저희가 좀 늦게 왔잖아요.